선관위 사무총장님.
네.
지난번에도 제가 여러 차례 질의드렸는데 다시 질의드리겠습니다. 네. 선관위는 그 대한민국의 중요한 국가기관이자 헌법기관이라는 것은 선관위 사무총장님도 생각하시고 저도 그렇게 동의합니다. 그래서 선관위는 국민에 대한 신뢰 회복과 그다음에 거의 근무하는 직원들의 전문성과 자긍심도 매우 존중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질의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난 2024년 4월에 발표된 감사원의 선관위 채용 관련, 아까 여러 의원님들이 말씀하셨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 채용 비리가 확인됐습니다. 지난 10년간 선관위 채용 비리는 총 1,200건, 감사원은 선관위 고위관계자 총 27명에 대해서 이거 관련해서 대검에 수사를 요청했습니다. 또 23년 9월에 권익위가 실시한 선관위 채용 실태 전수조사에서도 총 353건의 채용 비리가 적발돼서 28명이 고발 조치됐습니다. 현재 이 인원들은 그러면 다 채용이